운명인가 시실리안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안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여러분, 만두 타임! 만두 타임과 반짝반짝 타임이 돌아왔습니다.
맞아요. 반짝반짝 돌아왔습니다. 드디어 오랜만에 봐요.
여러분,
만타반타.
만타반타.
저희 재연 그리고 사면 함께 즐기신 분들은 저희 만두 타임과 반짝반짝 타임을 다 기억하실 겁니다.
네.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기억하시죠?
그렇죠. 기억하고 있죠.
여러분들도 기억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네, 기억하고 있어요.
간단히 소개시켜드리자면 저희 아까 이렇게 군만두송을 불렀을 때 잠깐 잠깐 만두 만두 짧게 나옵니다.
네. 맞아요.
다 같이 이렇게 한 손으로 카메라를 찍어주시면서 손이 비시는 다른 한 손으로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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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아, 좋아요. 다시 해볼까요? 시작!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좋아요. 그 다음에 시작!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 네, 좋습니다.
네, 너무 좋아요.
전부 다 ready가 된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전부 다 준비됐어요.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되겠죠?
스타트 하면 될 것 같아요.
스타트를 하면 됩니다.
네.
준비되셨죠?
당연하죠.
하트 하겠습니다.
아, 예, 하트. 그렇죠.
끼지 마세요. 이렇게 끊어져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네, 가죠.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만두 딤섬 왔다.
콜롬비아
Very very delicious. 냠냠 냠냠 군만두.
준비되셨습니까?
준비됐.
자, 가벼운 손을 앞으로 내미십시오.
네. 5, 6, 7, 8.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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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요.
만두 만두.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아티.
갑니다. 반짝반짝 한 번 더 해주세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아이고, 기가 막혔어요.
아, 기가 막혔어요 방금 전에. 너무 노래 잘 죄송합니다.
자, 진스가 부릅니다.
다음 노래. 미아.
프라텔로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사랑하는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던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천사 써니보이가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러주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5, 6, 7, 8
9, 10, 11
12. 방금 웃으신 분들 센스 좋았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자, 네.
오랜만에 와가지고 저희가 지금 잠깐 적응 시간이 필요해.
정했어요?
아, 했죠.
그럼요.
그럼요.
저는 완료.
오케이. 좋아요.
저희 노래 마저 부를까요?
네, 좋죠.
좋아요.
갈까요?
네, 호흡 한번 주십시오.
기억나세요?
네. 네, 선생님 부르셨어요? 미안해요. 아, 내가 너무 잡아먹었네.
네. 뭐예요, 그게?
몰라, 요즘에 호승이가
요즘 미는 거예요? 네, 한번 해볼게요.
역시 너무 잘하시네요. 역시 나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어요. 자, 자, 오늘 싱어롱이 있어요.
네. 싱어롱이 있어요.
네.
네. 싱어롱이 있는데 그 전에 제가 좀 인사를
네. 네.
맞아요.
드려야 싱어롱 다음에 인사해요?
싱어롱 다음에. 네.
근데 만약에 아니 먼저 하고 싶어요?
아, 그러면 왜냐면
먼저 해요. 그러면 더 좋지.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카메라 안 내리셔도 되니까. 하지만 근데 공지는 이제 싱어롱 후에 지금 된다고 아마 나갔을 거예요.
그러네.
그죠? 지금 하면은 안 내려도 좋잖아, 그죠? 오케이, 그럼 지금 하시죠.
아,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편안하고.
예. 아, 여러분 저 써니보이 역을 연기했던 김지온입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박수치기 힘드실 텐데, 네, 사실 너무 이렇게 다시 형들이랑 너무 공연을 하고 싶은 마음이 컸어요. 근데 제가 저번 1차 팀에서 막공을 했잖아요.
그런데 이제 또 2차 팀에서 너무 좋은 기회를 주셔서 제가 사랑하는 우리 호승이 형, 대현이 형과 호흡을 맞출 수 있는 시간을 5회나 주셔서 저의 막공이 조금 더 연장된 것 같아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들 또 혹은 혼란을 받으셨을 분들에겐 정말 진심으로 죄송하고요. 제가 막공이라고 인사까지 다 드렸는데 <laughs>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미오 프라텔로를 사랑해 주시는 마음으로 이렇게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이제 오늘 이제 1회 끝났으니까 4회 남았습니다. 4회 동안 정말 최선을 다해서 4회 또 이렇게 우리 셋만 하게
아이, 그쵸.
예.
되더라고요. 네, 정말 진심으로 여러분들에게 가치 있는 시간을 선물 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너무
여러분 오늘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러면은 자, 이제 싱어롱을 한번 해볼 텐데요. 싱어롱이 시작되면은 여러분들 정말 아쉽지만 카메라를 잠시 내리셔야 됩니다.
맞아요.
네, 그러면은 저희 이제 포토타임 한번 하고 카메라 내리도록
네.
아, 그럼요, 그럼요.
할까요?
싱어는 아직 하기 전이잖아요. 노래 시작할 때 내리시면 되지.
그래요. 포토타임 어떻게 좀 한번 해볼까요?
아, 좋죠.
아, 좋죠.
포타, 포타.
좀 더우니까 오늘은 관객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네.
예.
좀 무대가 더워졌어요. 너무 감사해요.
제가 그 인사하는 거 알려드렸잖아요. 이번엔 저만의 인사 방식이 있어요.
네. 아, 좋아요.
뭐예요?
퇴근 안무예요. 퇴근 안무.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따라하세요.
예?
오른쪽에 해야 돼.
1, 2, 3 하고 옆으로.
아,
오케이.
그리고 옆에서 어떤 기운이 느껴진다.
좋아요.
보고 웃으면서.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너무 좋죠.
준비되셨어요?
됐어요.
예?
여러분들 <laughs> 포토타임 들어가겠습니다.
네.
시작. 1.
오른발, 왼발.
잠깐만, 아까 왼발 먼저였잖아요. 아까 왼발 먼저인데 지금 왜 오른발 먼저 나가요?
아, 그랬어? 나?
네, 아까 왼발 먼저 나갔어요. 그쵸?
저 방금 왼발 먼저 나가지 않았어요.
아, 내가 오른발이라 그래서 내가 잘못했네.
아, 그래서 그렇구나. 오케이, 오케이. 네. 네, 그냥 괜찮아요.
아야, 다시 그러면 자, 왼발 먼저입니다.
이왕 할 거 발을 확실히 맞춰. 그래도 이쁘니까. 왼발부터요.
시작.
시작.
네.
1, 2,
2,
3.
3.
허!
옆으로 있는데 기운이 느껴져서 쳐다봤더니
옆으로 하고 봤더니 윙크!
시선. 깜찍하게 점프.
나 절로 나가야 되는데.
자, 좋아요.
<laughs> 저거.
네, 또 오늘 좋은 거 하나 배웠어요.
네, 좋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그러면은 잠시 카메라를 내려두시고 저희 싱어롱을 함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자.